안녕하세요, 뉴읽남입니다. 구독, 좋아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말 따로 행동 따로인 윤입니다. 소방관의 세계 최고 수준 안전장구 제공, 유가족 지원 강화, 세계 최고 재난현장 대응 시스템 구축, AI 출동 분석, 소방로봇 보급, 이렇게 다짐을 했었습니다. 그래놓고 불 꺼야 하는데 예산은 축소했습니다. 원전산업 키운다더니 원전 부품 국산화 예산 82% 날렸습니다. 어린이 안전 R&D 예산 88% 깎더니 대통령 보고대회 예산 대폭 늘렸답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특활비 이슈 많죠. 검찰 특활비 눈치 보이니 쌈짓돈 특정 업무 경비 증액했답니다.
기술자야, 기술자.
윤희 총장 때 돈관리 실무진들 대통령실 영전, 검찰 특활비 비밀 잔액 존재한답니다. 전년도 특활비도 반환한 게 아니라 예산을 꼼수 써가지고 2월에 사용한 정황도 포착됐답니다. 가상화폐 사기 혐의의 기업인 윤 대통령 순방 따라갔었답니다. 순방 전후로 비교하면 2배가량 뛰었답니다.
원래 우리 민족이 손재주 하나는 타고났다 아이가.
김건희 오빠 호위검사 고속승진, 검 통상인사랍니다.
말이 되는 소리를 해!
한국의 눈부신 성장은 잘 살아보세로 가능, 고도성장 다시 이뤄야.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너 하나만 내려오면 끝난다.
그렇지.
1영공에 독도도 포함했답니다. 자국 전투기 진입이 가능한 자국 영공으로 표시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친일 매국 정권으로 바뀌더니 독도도 뺏기게 생겼습니다.
좆됐다.
총선 유권자 64%, 김건희 주가 조작 의혹 특검 추진에 공감한답니다.
끝났어. Game over.
대통령실 공식 사진인데 뭘 비냐면 특검 안 하게 해주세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무아미타불. 연말에 큰 게 온답니다. 준석이가.
잘해보자.
혈세를 빨아먹는 특활비, 해외 순방비, 대통령실 예산, 용산 왕빈대 퇴치가 시급합니다.
모조리 씹어먹어줄게.
이원석 검찰총장, 검사 말고 나를 탄핵하라. 존재감 없는 검찰총장, 좀만 기다려라. 순번이 있어.
어디까지 했지?
아파트 분리수거장 빈병 12개 훔친 할머니 벌금 30만원을 때렸습니다. 인간성이라고는 하나도 없는 판결이 나왔습니다. 2,000원도 안 되는 돈입니다. 이분한테 30만원은 일반 사람들의 3억과도 같은 돈이라고 생각됩니다. 수억, 수십억, 수백억 해먹는 놈들은 가만히 놔두고 법원이 도대체 뭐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말이 되는 소리를 해!
국짐당 현수막입니다. 박재희, 우리 아들 딸 수능도 꿈도 지지하고 놀자. 잘 모르는 사람들 때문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지지는 스타크래프트에서 유래됐는데 국게임의 약자입니다. 경기를 포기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 놀자의 LOL은 리그 오브 레전드의 약자입니다. 게임의 약자죠. 해석해 보겠습니다. 우리 아들 딸 수능도 꿈도 포기하고 게임이나 하자는 소리입니다.
이 뭔 개소리야!
이상민 의원 민주당이 계속 있을지 깊은 고민 중.
하지마 이 개새끼야!
내부 분탕질 치고 정보 빼내고 회의감 느껴서 민주당 탈당하는 사람들 네가 어떻게라도 끌어가고 싶은 거 아니야. 너 이미 탈당할 준비 다 돼 있잖아. 어디서 구라를 쳐. 그냥 조용히 아름답게 빨리 꺼져라.
그 나이도 그 먹을 만큼 먹은 양반이 어디서 그 개아리를 들고 있어? 어?
민주당 탄핵 당론 확정, 이동관, 손준성, 이정섭 이 새끼들은 반드시 탄핵해야 됩니다.
정치보복의 기준은 뭡니까?
누구를 딱 찍어놓고 그 사람 주변을 1년 12달 계속 다 뒤지고 뒤져갖고 찾는다 그러면 그거는 정치 보복이죠.
이상으로 오늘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